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강사 이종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리시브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로 스매싱 처리 시 사용하는 스트로크입니다. 길게 보낼 수 있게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는 포핸드 리시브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핸드 리시브 자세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겠습니다. 기본 준비 자세보다 다리를 더 많이 벌려주시고요. 무릎이 안쪽으로 오지 않고 앞으로 나가게 해주시고 허리는 세우시고 엉덩이를 내려주세요. 이 자세에서 팔을 뒤로 제꼈다가 발 동작과 같이 앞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때 손목을 안쪽으로 하시면은 정확한 스트로크가 나오지 않으니 공 위치에 맞춰서 뒤로 빼신 후에 앞으로 나가시고 머리 위로 스윙을 해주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세는 다리 벌린 상태에서 손목 내리지 마시고 손목 세운 상태에서 하나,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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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준비. 이때 다리 하시고 왼다리 움직여서 준비를 하셔야 되는데 치고 이렇게 움직이시는 게 아니라 치고 나서는 준비 자세 다시 치고 준비, 치고 준비, 치고 준비하시면 되겠고요. 손목이 이렇게 되지 않고 바깥쪽으로 갔다가 안쪽으로 가져오게끔 스윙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까지 포핸드 리시브에 대해 자세히 배워보았습니다. 포핸드 리시브 자세 시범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식 경기할 때 스매싱을 처리할 때 사용하는 스트로크 자세인데요. 보통 공이 낮게 오신다고 무릎은 세우시고 손목을 내리시는 경우가 있는데 잘못된 겁니다. 무릎을 구부리시고 엉덩이를 낮추신 후에 손목을 세워놓고 있으셔야 어느 공이든지 칠 수가 있는데 공이 밑에 오실 거라는 생각에 내리고 있으시면 수비적인 동작밖에 못하고 다음 이동이 늦으니까요. 저희는 수비할 때도 손목을 세우고 있겠습니다. 손목을 세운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공이 온다 생각하고 한 발만 할 건데요. 한 발 디지실 때 오른발을 떼으면서 손목을 꺾어주시고 오른발 디지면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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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하나, 준비, 하나, 준비, 하나, 준비, 하나. 준비하실 때는 왼발도 같이 준비, 오른발 사용, 왼발 준비, 오른발 사용, 발 같이 준비해 주실 거고요. 내리시지 마시고 허리는 세운 상태에서 무릎을 많이 해주시고 다리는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벌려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세게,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보통 하시다가 손목을 이렇게 하시는 경우 있거든요. 그럼 스윙이 안 나오니까요. 셔틀 오기 전에 손목을 제꼈다가 나와주시고, 제꼈다 나와주시고, 제꼈다가 나와주시고. 하나, 둘, 하나, 둘. 리시브 자세를 하실 때 손 위치로 자세를 높낮이를 조절하지 마시고요. 높낮이 조절은 무릎으로 조절하셔야 돼요. 손 위치는 일정하게 계시고 높으면 무릎을 들고 낮으면 무릎을 굽히는 자세로 하셔야지 공이 낮다고 손목을 내리게 되면 정확한 스트로크가 나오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포핸드 리시브에 대해 배워보았는데요. 팔꿈치를 너무 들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 손목을 세운 자세로 준비하시면 좋겠습니다.